안녕하세요. 해그린TV입니다. 오늘은 내내 바빴고요. 종일 샵에서도 이렇게 화초를 물 주고, 그 물 주는 곳은 안에 있어서 떠다녀야 돼요. 그래서 여기는 또 집은 물이 쫄쫄쫄 나와서 아침에 출근하면서 아저씨 보고 여보 저기 물 잠가야 돼 이랬더니 물을 안 잠갔나 봐요. 종일 바닥에 물 넘쳤나 봐요. 그래도 쪼르륵 쪼르륵 쫄쫄쫄 진짜 조금 아이들, 사내 아이들 오줌만큼도 못하게 나오거든요. 에어컨 소리가 돌아가요. 근데 너무 이렇게 물을 안 주고 바삭 말렸었던 부분들을 계속 체크했거든요. 그런데 그러다가 보니까 지금 그 저면급수들을 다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따로따로 해야 된다고 하는데 일단은 이 아이들이 건강하다고 판단을 해서 같이 넣었거든요. 지금 빨래 널듯이 빨랫줄에 줄줄 걸어 놓았습니다. <laughs> 이 빨랫줄에 이렇게 물이 빠져야 되니까. 여기는 팔레니스 소고 비비 아니에요. 그러니까 황금 호접란 중에서도 더 미니죠. <laughs> 지금 브락테오섬 그 알바도 지금 원래 안에서 감상을 하는데 밖에다 내놓았고요. 이건 로드게시예요. 로드게시가 제가 지금 4개인가 이렇게 부작처럼 해놨는데, 부작은 매일 물을 줘야 되니까 그게 이제 힘들어서 그 수태를 조금 끼워놨어요. 그러니까 농장에서는 부작을 해놓아도 물을 좀 주지 않아도 공중습도가 유지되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이고 공중습도를 유지를 못 해주거든요. 그 매일 스프레이를 뿌린다 하더라도 뭐 오전에 한 번, 퇴근해서 한 번 이랬는데, 지금은 제법 땡볕이 나기 때문에 그게 힘들거든요. 그래서 수태의 힘을 좀 빌려서, 다만 부작의 느낌보다는 하나하나 물을 줄 수 없어서 그 행잉으로, 아니 물을 줄 수 없어서 자리가 비좁아서 행잉의 느낌으로 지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또 저도 밤에 처음 이렇게 해보는데 느낌이 괜찮은데요.
이렇게 주었으니 지금은 꺼내 볼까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대신에 이렇게 하다가 보면, 이렇게 걸다가 보면 밑에 있는 호접란들이나 이런 데 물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다가 보면 최대한 찾아서 닦아주고 이제 제일 좋은 건 안 들어가게 하는데, 지금도 보시겠어요? 얘가 흔들흔들 하면서 저 호접란 저쪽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오늘은 제가 아무것도 올리지 않아서 섭해서 요걸 한 번 더 다시 혹했나 봐요. 이 아이들도 지금 물을 주어서 다 안에 있던 아이들을 밖으로 내놓았거든요. 오늘은 아쉽지만 이렇게 한번 보시고 또 좋은 영상 자꾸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. 물은 계속 담그었기 때문에 찌꺼기가 흐르고 지저분하지요. 이상입니다.